가우디가 잘 나가는 인물이었으면 정말로 부자로 아주 정말 권세를 누리면서 자기의 재력을 누리면서 그렇게 좀 유유자적하면서 살았을 것 같은데 또 반전이 있나 봐요.
가우디의 죽음 얘기를 제가 이제 보통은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안에서 붉은색 스테인드 글라스에 딱 들어오는 빛을 보면서 이제 들려드리게 되는데 보통 여기서 많이들 울컥하세요.
아, 그래요. 그럼 다음은 또 우리 어디로 갑니까?
다음은 이제 거의 여기는 투어사에서 잘 안 가요. 한 두 군데 정도?
아, 여행사들이 안 가는군요.
네, 한국 팀이 한 두 군데 정도밖에 안 갑니다.
개인적으로 가기도 힘든 곳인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콜로니아구엘 크립타라고 불리는 가우디의 성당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외관을 가진 성당으로 콜로니아구엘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마을은 바르셀로나의 중심지인 카탈루냐 광장에서 대중교통으로는 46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가깝지 않은 거리이기도 하고 대중교통을 중간에 한 번 갈아타야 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쉽지 않습니다. 콜로니아 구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콜로니아 구엘을 포함한 가우디 투어 상품을 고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콜로니아 무슨 뜻일까요?
콜로니하고 비슷한 말인가요?
네.
아, 그래요? 때려 맞췄는데. 네.
그래서 무슨 뜻일까요?
뭐 식민지?
그렇죠.
예.
식민지.
예.
오!
아, 영어 공부 좀 했어요.
<laughs> 식민지란 뜻이죠.
예.
그리고 그럼 구엘은 뭘까요?
구엘은 구씨 LG하고 친척분이신가요?
<laughs>
구엘은 뭐 사람 이름 같네요. 그죠?
그렇죠.
네.
구엘은 사람 이름이죠.
예.
그러면은 합치면 무슨 뜻일까요?
구엘의 식민지.
구엘의 식민지를 우리가 가우디 투어 때 왜 보아야 될까요?
가우디가 만든 거겠죠? 예.
<laughs> 이해가 잘 안 가죠. 사실 이 콜로니아라는 뜻은요, 식민지가 아니라 노동자들의 주거 지역, 공장단지 인부들이 살던 마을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뭐 숙소 같은 약간 그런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사택들 모여 있는. 네.
네, 그래서 이제 구엘이 가지고 있는 공장단지 인부들이 살던 마을이 바로 콜로니아 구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군대 내무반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비슷한가요? 그거보다 멋있겠죠? 네.
훨씬 좋죠.
네.
<laughs> 콜로니아구엘 마을은요, 마을 전체가 노동자들을 위한 곳이었습니다. 600여 가구가 살 수 있는 대단지라고 할 수 있죠. 당시 이곳에 사는 노동자들을 위해 학교, 극장, 성당까지 있었으니 내무반하고는 비교하면 안 되겠죠. 가우디가 지은 미완공의 성당이 위치한 이 마을은 아직도 주민들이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
운이 좋으면 마을의 소규모 축제를 구경할 수도 있죠. 매일 강아지와 산책하는 할아버지, 마을에 단 하나뿐인 작은 빵가게, 마을 어르신들의 사랑방 같은 허름한 카페도 이 마을을 정겹게 만드는 하나의 소소한 볼거리입니다.
이 구엘이란 사람은 사실 가우디 이야기할 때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제 가우디하고 엄청나게 이제 절친한 사이기도 했고요. 거의 40년 동안을 가우디에게만 자신의 건축물을 다 맡겼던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이 구엘이라는 사람은 가우디의 단짝이자 거의 실과 바늘과 같은 존재죠.
아. 그럼 구엘이 그 가우디를 키워준 사람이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전에 르네상스 시대 때 메디치 가문과 거장들의 어떤 관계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좀,
그렇죠. 실제로 가우디가 메디치 가문에 비교해서 구엘 가문을 이야기하기도 했었어요.
아, 그러면 좀 이렇게 잘난 척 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얘기하면.
그렇죠. 근데 이제 재밌는
여러분들, 예, 알아놓으세요. 예, 메디치가 구엘입니다.
<laughs> 건 메디치 가문은 진짜 수많은 예술가들을 지원을 해줬잖아요.
네.
구엘은 오로지 가우디만. <laughs> 그렇죠.
해바라기였구나. 아, 네.
그래서 이제 구엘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좀 좋아요. 이 구엘이란 사람은요, 가우디를 어떻게 만나게 됐느냐.
네.
두 사람의 거의 러브 스토리격 <laughs> 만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그런 건가요? 제 생각하는 거 비슷한 건가요?
브로맨스. 요즘에 이제 브로맨스 얘기가 많은데 <laughs> 사랑 이야기는 아니고요.
예? 브로맨스? 네.
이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은 만국박람회라는 곳에서 시작돼요. 사실 근데 이 두 사람이 만나기 쉽지 않은 관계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관계냐면 구엘 집안은요, 진짜 돈이 엄청 많았던 집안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좀 지금으로 우리나라로 치면 삼성?
아, 삼성 같은.
삼성보다 더 돈이 많았을 수도 있죠.
더 잘 나갔을 것 같아요. 예.
그때 당시 세계 부호들 5위 안에 들 정도의 가문이었고요.
오.
후작 가문하고 결혼을 하면서 명예까지 드높아졌던 백작의 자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구엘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우디는 대장장이 집안 출신이었어요.
아, 대장장이. 아, 왠지 막 세종대왕과 장영실의 약간 브로맨스가 막 느껴지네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사실 만나기 쉽지 않은 관계잖아요. 혹시 지나다니면서 삼성 회장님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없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은 사실 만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 구엘이란 사람이 만국박람회에 가게 됐는데 그 만국박람회에서 지나가다 장갑장을 보게 되니 구엘이 너무 감탄을 한 거예요.
와우.
이거는 그냥 작품 정도가 아니라 예술 작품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자기 명함을 한 장을 들고 무작정 가우디한테 찾아갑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죠. 내 건물들을 지어주게.
아, 지어주게.
엄청나죠.
금사빠인데요, 그냥. 뒷조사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됐고요. 그때부터 40년 동안 가우디만 바라봤던 남자 바로 구엘입니다.
아, 근데 이 콜로니아 구엘은 그거 무슨 상관이 있죠?
이 콜로니아 구엘에는요, 가우디가 지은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사실 엄청 무시를 하세요. 이게 미완성 상태거든요.
아, 그래요.
네, 지하 부분, 크립타 부분만 완공이 돼 있고 좀 거리가 바르셀로나에서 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잘 안 가시는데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어때요?
엄청 많이 가잖아요.
가시죠.
네.
여러분들이 바르셀로나 와서 그렇죠.
그 이유잖아요. 예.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가신다면 콜로니아 구엘 성당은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처음 듣는 얘기네요.
왜냐면요, 여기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짓기 바로 직전에 지은 성당이고요. 그리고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넣으려고 했던 모든 실험 정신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성당입니다. 적어도 바르셀로나에 오신다면, 그리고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보러 가신다면 콜로니아 구엘 성당 정도는 한번 갔다 오시는 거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물론 그냥 가서 보면 그냥 건물이겠죠.
네, 그렇죠. 그냥 성당이고, 와, 한 수천 개 보는 유럽 여행 중에 보는 성당.
<laughs> 우리는 항상
네.
어떤 걸 볼 때 거기에 담겨있는 의미들을 알아야지 그걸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콜로니아 구엘 성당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려 볼 거고요. 물론 콜로니아 구엘 성당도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전부 다 짚어드릴 순 없어도 한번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콜로니아 구엘 성당의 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독특하게 생겼네요, 정말. 가우디의 건축물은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성당이 아니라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네, 그쵸. 근데 사실은요, 가서 볼 수...
아나가이드님 목소리도 그렇고, 네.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 사실은 콜로니아 구엘 성당 생각보다 가서 실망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네.
왜냐면 이 지하 부분, 크립타 부분만 있다 보니까 뭔가 왜 우리가 이걸 보러 30분이나 여기까지 달려와야 되지?
음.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성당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을 보거나 아니면 투어를 딱 듣고 나면 콜로니아 구엘 성당이 제일 좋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우선은 여기서 짚어봐야 될 부분은 우리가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하고 어느 부분이 겹치는가에 대한 이야기겠죠. 어디가 겹치냐면 우선은 외관적인 부분 말고요. 설계도면에서부터 겹칩니다. 보여드릴 사진이 이건데 뭐 같으세요? 이 콜로니아 구엘 성당의 모습, 만약에 완공됐다면 어떻게 될 모습인지를 지금 이제 만들어 놓은 그 3D 화면이에요. 근데 이 밑에 달려있는 이 부분 보시면 이상하죠? 뭐 같아요?
샹들리에 같네요.
이게 바로 가우디가 당시에 고안해낸 3D 설계 도면입니다. 현수 기법이라고 하는 거고요.
와.
천장에서부터 실을 쭉쭉 매달아요. 그래서 그 밑에 부분에다가 무게추를 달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수많은 곡선들을 잇고 잇고 이어서 미리 성당의 설계 도면을 만들어 보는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소름 끼치는 사실. 그 아래에다가 거울을 갑니다.
와.
그러면 위에서 천장에서 내려와서 이제 모양을 잡은 성당의 모습이 우뚝 서 있는 모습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가우디는 이 설계도면을 생각해내면서 정말 많은 수학적인 그런 계산들을 없애고 빨리 설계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되었고요.
이야.
그리고 이제 그렇죠, 그렇죠.
천재는 천재네요, 정말.
이게 자연적인 중력으로 인해서 무게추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설계도면이 생각보다 굉장히 자연적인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그런 설계도면으로 탄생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콜로니아 구엘 성당이 이 바로 현수기법이 시작되는 성당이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도 이것을 기반으로 현수기법으로 성당을 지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뭔가 좀 겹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네요.
겹치는 부분, 네, 이 있고요.
네, 꼭 가봐야겠네.
그리고 그렇죠.
예.
그리고 콜로니아 구엘의 겉부분만 아니라 내부에도 들어가 보면요. 기둥들이 그냥 기둥으로 박혀 있는 게 아니고 위에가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여러 갈래로 뻗어져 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하나의 기둥에서 시작해서 여러 갈래로 뻗어져 나가죠. 어떤 느낌이 나세요? 이렇게 자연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야자수?
그렇죠. 나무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아, 맞나요? 네.
가우디는요, 이 기둥의 모습을 야자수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네.
돌로 뭔가를 생명체를 만든 그런 사람 같네요.
<laughs> 그렇죠.
창조주에 도전을 한 남자?
가우디는 자연을 정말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자연의 곡선을 사랑해서 곡선을 정말 많이 활용했고요.
음,
그리고 그 자연에서 모티브를 따서 많은 그런 구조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담고 있는 콜로니아 구엘의 내부의 모습은요, 그대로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내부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내부로 딱 들어가 보시면은 정말 수많은 거목들이 늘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그 높이를 알 수 없는 천장에서부터 들어오는 빛들이 마치 나뭇가지 사이사이로 쫙 스며져 들어오는 그런 빛들처럼 보이는 공간이 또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나무라는 모티브를 왜 많이 차용했냐? 가우디는 어린 시절에 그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았어요. 그리고 폐병도 있었죠.
폐병까지.
네.
코로나 걸렸으면 직방이네.
아, 그쵸. <laughs> 지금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가우디가 다른 친구들하고 뛰어놀 수가 없으니까 당시에 이제 많이 했던 게 뭐냐면 숲에 누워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누워있으면 바람도 살살 들어오고, 그리고 나뭇가지 사이사이로 햇빛도 쫙 들어오고, 그리고 저 멀리서 새가 지저귀는 소리도 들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보고 듣고 느끼면서, 네, 가우디는 진짜 숲에서.
음, 아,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예. 천재성이 각성이 되네요. 어거스트 러쉬라는 음악 천재 이야기 나오는 거에 보면 그렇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각성되는 장면이 나오던데 이 친구도 그런
근데 이때 가우디는 각성이라기보다는 큰 위로를 받았대요. 네.
위로를.
꽃, 포도나무, 올리브나무들로 둘러싸인 곳에서 닭 울음소리, 새들의 지저김, 곤충들의 날갯소리를 들으며 산을 바라본다.
그리고 나의 영원한 스승인 자연의 순수함을 통해서 상쾌한 이미지를 얻는다.
그래서 가우디가 왜 성당에다가 숲을 넣었냐? 바로 성당에 찾아오는 신자들을 위한 거였습니다.
음,
사실은 콜로니아 구엘 성당도요, 노동자들을 위한 성당이었고요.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서민들을 위한 성당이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이 서민들에게 자신이 받았던 위로를 그대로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때 가우디 위로를 꼭 받고 싶네요.
그렇죠.
저도. 아, 이렇게 또 참 성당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 가보고 싶네요. 콜로니아 구엘에 있는 성당과 사그라다 파밀리아 또 얼마나 더 지어졌는지.
네.
지금은 못 짓고 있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죠?
그렇죠. <laughs>
연장되겠네, 그러면. 그러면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가우디의 얘기를, 이 얘기를 들으면 누구든지 눈물을 흘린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 그러면 어떤 이야기인가요? 그게? 이렇게 가우디가 잘 나가는 인물이었으면 정말로 부자로 아주 정말 권세를 누리면서 자기의 재력을 누리면서 그렇게 좀 유유자적하면서 살았을 것 같은데 또 반전이 있나 봐요.
가우디의 죽음 얘기를 제가 이제 보통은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안에서 붉은색 스테인드 글라스에 딱 들어오는 빛을 보면서 이제 들려드리게 되는데, 보통 여기서 많이들 울컥하세요.
아, 그래요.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서민들을 위한 성당이었거든요.
그 뜻이 뭔가요, 사그라다 파밀리아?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성가족에게 봉헌된 속죄의 교회라는 뜻입니다.
성가족의 본래 속세교회.
네네. 가우디는 오로지 서민들을 위해서 성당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서민들을 위해서 살았던 가우디의 말로가 사실은 정말 슬펐어요.
근데 사그라다 파밀리아에서 안 하고 왜 산필립 네리로 갔어요?
그때 당시에는 건축 중이었으니까, 네, 그렇죠.
아, 그냥 기초공사 정도만 되어 있는.
네, 그렇죠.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건물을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지은 건물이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는 벽면 하나만 <laughs> 있는 상황이어서 가우디가 거기서 미사를 볼 수는 없었죠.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보통 생각하면 그럼 전차에 치였으면 빨리 병원으로 옮겼으면 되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당시는 이제 서민들이 오히려 서민들을 더 돌보지 않던 때였어요. 가우디의 행색이 굉장히 초라한 것을 보게 된 전차 기사가 가우디를 노숙자라고 생각하고 길 한편으로 그냥 쓱 밀어놔 그때 뭐 바로 누가 병원으로 옮겨줬으면 살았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길가에 버려진 가우디를 사람들이 지나가면서도 안 도와줬어요. 노숙자가 누워서 피를 흘리고 있어도 아, 내가 괜히 저 사람 도와줬다가는 나도 그렇죠.
책임을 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나도 괜히 귀찮은 일에 좀 휘말리는 게 아닌가 싶은 네, <laughs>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스쳐 지나갔고 결국에는 병원으로 옮겨지게 되긴 합니다.
요즘 우리 보는 것 같네요. 네.
이제 시간이 한참 흐르고서는 청년 2명이 나타나서 가우디를 이제 이번에는 들쳐업고선 병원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이번에 문제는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택시가 당시 벌을 받은 택시기사가 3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3대나 그냥 지나간 거죠.
아, 택시가 있긴 있는 시대였구나.
그래서
예.
가우디는 결국에는 그 근처를 이제 순찰을 돌던 순찰차에 의해서 병원으로 옮겨졌고 해서 가우디가 가게 된 병원이 상파우 병원입니다.
거기 병원도 유명한 건축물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꼬치병원으로 엄청나게 많은 관광객들이 오는 유명한 병원이지만 당시에는 한번 들어가면 죽어서 나올 거다라는 이제 소문이 있을 정도로 치료받기도 굉장히 오래 걸리는 그런 무료 병원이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병원 바닥에 이리저리 눕혀져 있는 노숙자들과 다름없이 가우디도 그때는 알 수 없는 무명인 신세였기 때문에 가우디를 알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가우디를 그냥 그 노숙자들 사이에다가 눕혀놨어요.
그렇게 유명한 가우디인데도 얼굴을 몰랐군요.
이유는 또 가우디가 평생 살면서 언론에 노출되는 걸 너무 꺼려해가지고 노출된 사진이 딱 하나 있어요. 행사장에 남들과 함께 나온 사진 한 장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 누구도 몰랐죠. 가우디 이름을 들어봤지만
페이스북이라도 하셨으면 좀 알았을 텐데.
어떻게 이런 곳에 이렇게 계실 수가 있냐. 다른 병원에 가서라도 치료를 좀 받아주시면 안 되겠냐 하고 애원을 했겠죠. 근데 애타는 애원을 이렇게 거절했다고 해요. 가우디가 자기는 여기서 죽겠다 라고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 병원은 서민들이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 서민들 곁에서 마지막을 맞이하겠다라고 다짐을 하시고 두 가지 유언을 남기셨죠. 두 가지 유언은 일단 첫 번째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자신의 전 재산을 기부해달라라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자신의 장례식을 조촐히 치러달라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우디 길이라고 불리는 길이 있는데 당시 이제 이 거리에 서민들이 가득 나와서 가우디의 죽음을 애도했다고 하고요. 길에 나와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애도를 하는 바람에 사실은 가우디의 그 두 가지 유언 중에 하나는 들어지지 못한 셈이 됐죠.
참 서민을 사랑했지만, 예, 뭐 갑자기 금강석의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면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셨네요. 아, 그 느낌을 실제 장소에 가서 보면은 훨씬 더 강하게 올 것 같아요. 예.
강하게 오죠. 네.
만약에 바르셀로나가 다시 열리면 그곳에서 다시 우리들 맞이해 주실 예정이십니까?
아, 그럼요. 네, 저는 2026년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 완공되는 그날까지 <laughs>
네.
여러분들의 곁에 있고 싶습니다. 그래서 꼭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우리가 자유롭게 바르셀로나로 여행할 수 있는 그 시기가 다시 왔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 또 앞에 다른 분들 이야기랑 또 다른 텐션으로 굉장한 몰입감을 주는 스토리텔링으로 저희를 마음만은 바르셀로나로 데려가신 우리 아나 가이드님에게 감사드리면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우리 여행 없으면 못 살잖아요. 평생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